저는 이제 그럼 시작해 드릴 테니까.
아, 네, 받았습니다. 아, 이렇게 두툼한 연어에 너무 좋아.
소식에 우리 얼마나 고민했는 줄 알아?
근데 정말로 없는 거 없어. 다 배송 중이어서 그렇지. <laughs> 금요일.
괜히 가야겠다.
금요일.
아하.
와, 방어 진짜 개 대박.
오빠 뒤로 조금만 가봐. 잘 나와.
참 완전 귀여워. 맨날 브이로그 클립만 해놓고 지금 다른 일이 너무 바빠서.
응, 여기다가 할까? 먹는 거?
그러면서 또 일단 먼저 찍어.
아니야, 괜찮아. 다 나오면 정성 들여 찍는 언니 옆에 대충 찍는. 수분 같다, 쟤네. 어, 어, 들어갔다.
음, 귀여워.
됐다, 나왔다.
놓쳤어. <laughs> 난 놓쳤어.
아, 했다, 했다. 내가 했다.
아, 어.
그치야, 그치, 그치.
그치? 놀래라.
이뻐.
어, 잘 나왔다.
저기서 사진 찍을까?
음.
어, 색깔 나올 때 찍을 걸.
음.
왜? 언제?
실제로 본 거 처음이어서 선아 언니가.
아.
<laughs> 실제로 본 거 처음이어서 그런 거 아니야?
다른 사람 왔을 때보다 마스크 많다.
아니, 많이 했어. 오늘 즐거운 토요일이잖아.
음. 맛있겠다.
진짜 꺼내면 안 돼.
음.
오늘 흔드는 건 좀 봐요.
음.
어, 제 카메라 나와요?
안 나와요.
아. 하지 말래.
감사합니다. 아구 귀여워라. 안녕. <laughs> 야, 힘들어. <laughs> 아니, 언니 찍어 찍어. 찍는 거 찍는 거야.
그러게. 동영상이네.
응.
안 나와. 안 나오겠지? 필터링이 다. 아, 근데. 근데 언니한테 얘기다. 뭔가.
아, 겁나 웃겨. 소원 성취. 와.
야, 여기에 불꽃만, 불꽃만 넣으면 돼.
<laughs> 야, 합성하면 되는 거잖아. 뭐야?
시킬걸.
뭐야?
야, 별건 아니야. 내가 열심히 포장하긴 했는데 포장이 늦었어.
너 전달 뭐야?
유치원 때 그것처럼.
어? 나 전달시켜줘. 진짜 맛있대 저거.
여기가, 여기 메인 메뉴가 이거래.
어, 나 시그니처.
어, 야, 너 찍어라, 뭐. 뭐, 뭐.
음, 이거 한꺼번에 왔을 때 찍고 싶은데 어, 오늘이랑 내일이 있을 것 같고 저건 냉장이어서 <laughs> 먼저 찍어요. 이 차 선물, 삼 차 남았어 아직.
오케이.
아, 진짜? 아, 맞아. 지금 방금 이해했어.
그래서 놀랬다고. 무슨 과요? 사진 안 찍어. 너가 너무 잘 찍어서 내가 찍을 필요가 없어. 그래야지 여기 장사 잘 돼. 안 없어져.
어때? 깔끔하지?
말해 뭐해.
봐봐. 사람이 깔끔하다는 이럴 때 사용한다.
기록이지, 기록. 기억에다 잃을까봐 찍어놓는 그런 거지.
내가 어제 뭐 했나? 어쩐지.
우리 얘기 들은 거 아니지?
The doors are on your right. 건강한 관절, 척추, 미사 튼튼병원으로 가실 분은 미사역 팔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오늘은 이 친구랑 이 친구 이렇게 해서 짠! 어, 귀여운데요? 이 친구랑 해서 같이 소복사를 조져보겠습니다. 일단 소복사 어, <coughs> 아니 지금 미팅하다가 떡볶이를 태워 먹어가지고 기분이 매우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뜯어서 빨리 조지고 안주를 찾아볼게요. 일단은 소복사의 비율은 모두가 아시다시피 일 대 일 대 일이 중요합니다. 일단은 복분자 일 중요하고요. 복분자 일이 들어갔으니까 얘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? 음? 아, 열받아.
소주도 일. 마지막으로 사이다도. 헉, 뭐야? 손 이렇게 떨려? 수전증인가? 해서 귀엽죠? 얘도 귀엽습니다. 해서 오늘은 소복사로 끝까지 달려볼게요. 아, 개존맛!
뭐 할까?